보험 가입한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보험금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보험 가입한 분들이 받아가셔야 하는 보험금이 무려 12조 원, 12조 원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문제는 이걸 빨리 찾아가지 않으면 소멸된다는 겁니다. 즉, 내가 받아야 할 돈인데 찾지도 못하고 그냥 보험사한테로 넘어간다는 거죠. 왜 이렇게 많은 보험금이 숨겨져 있는 건지, 어떻게 해야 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변 분들께도 영상 꼭 공유해 주셔서 절대 못 받는 분들 계시지 않도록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우리 시니어님들께서도 보험을 여러 개 가입하고 계신가요? 보험에 하나라도 가입했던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 잘 보셔야 합니다. 작년, 그러니까 2022년도에 보험 가입자들이 모르고 받지 못한 보험금이 무려 12조 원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정확하게는 12조 3,600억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나 많은 돈이 보험 가입자에게 돌아가지 못하고 보험회사에 그대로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중 생명보험사에서 받지 못한 보험금은 11조 8,226억 원으로 건수로는 무려 477만 건이나 된다고 하고요. 손해보험사에서 받지 못한 보험금은 5,347억 원으로 무려 62만 건이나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나 많은 돈이 보험사에 숨어 있다는 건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생명보험사의 경우 중도보험금이 8조 8,915억 원으로 가장 많았는데요. 여기서 잠깐, 중도보험금이란 무엇이냐? 그건 이렇습니다. 보험 계약 기간 중에 특정한 시기가 도래하거나 또는 일정한 조건이 충족되면 그때 지급되는 게 바로 중도보험금이라는 건데요. 대표적인 예로 생활자금, 건강진단자금, 자녀교육자금, 축하금 이런 것들이 중도보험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받아가지 않은 중도보험금이 무려 약 8조 9천억 원 가까이 된다는 거죠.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우리 시니어님들 이 돈 꼭 찾아가셔야 합니다. 또 있습니다. 생명보험사의 만기보험금은 2조 3,484억 원으로 33만 5,668건, 휴면보험금은 5,827억 원으로 225만 869건이나 있고요. 또 손해보험사의 만기보험금은 3,188억 원으로 9만 1,145건, 휴면보험금은 1,744억 원으로 50만 952건, 그리고 중도보험금은 414억 원으로 26,253건이나 됐습니다. 이거 진짜 빨리 찾아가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각 보험사 중에 어느 곳이 미수령 보험금이 가장 많았을까요? 이것도 궁금하실 텐데요. 우선 생명보험사의 경우 삼성생명이 무려 2조 649억 원으로 미수령 보험금이 가장 많았고요. 흥국생명은 1조 8,302억 원, 한화생명은 1조 7,137억 원, 동양생명은 1조 6,938억 원, 신한라이프생명은 1조 2,462억 원 순으로 미수령 보험금이 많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손해보험사는 또 어떨까요? 손해보험사의 경우 삼성화재가 901억 원으로 미수령 보험금이 가장 많았고요. DB손해보험은 806억 원, 롯데손해보험은 664억 원, 농협손해보험은 636억 원, KB손해보험은 615억 원 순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미수령 보험금 규모를 들으시면서 아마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나 많은 보험금이 미수령으로 남아있는 거냐? 도대체 뭐가 문제인 거냐? 다들 이런 생각 많이 하실 텐데요. 생명 손해보험협회로부터 해당 자료를 제출받은 황운하 국회의원에 따르면 일부 보험사들이 고객에게 미수령 보험금을 적극적으로 안내하지 않았거나 미수령 보험금이 있는 기존 고객이 신규 계약을 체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전혀 안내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즉 한마디로 고객에게 보험금이 있다는 걸 적극적으로 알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건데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미수령 보험금, 지금 현재 12조 원이 넘게 있는 미수령 보험금은 일정 기간이 지나면 소멸된다는 건데요. 즉 모르고 있다가 그냥 날아가 버린다는 겁니다. 보험금 청구권과 보험료 또는 적립금의 반환 청구권은 3년, 보험료 청구권은 2년인데 이 기간 동안 청구하지 않으면 미수령 보험금은 소멸되기 때문에 반드시 2년 또는 3년 안에 보험금을 받으셔야 합니다. 물론 일부러 보험금을 늦게 찾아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바로 이자가 지급되기 때문에 그냥 놔두고 있다가 나중에 이자까지 한꺼번에 찾으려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런데 현재 이런 이자들도 살펴보면 공시이율에 비해 적은 경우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보험금을 찾아가지 않으면 결국 보험사들만 배불리고 가입자들은 큰 이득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나에게도 미수령 보험금이 있지는 않은지 빠르게 조회해보고 찾아가셔야 하는데요. 지금부터 어떻게 보험금을 찾을 수 있는지 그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네이버에 내보험 찾아줌을 검색해주세요. 그러면 해당 홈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이걸 눌러주세요. 참고로 이 홈페이지는 생명보험협회와 손해보험협회에서 운영하는 곳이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런 메인 화면이 나오는데요. 숨은 보험금 조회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인 인증부터 하라고 나오는데 이름, 휴대폰 번호, 주민번호, 이메일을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모두 입력하신 후 아래 휴대폰 인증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통신사를 선택하시고 패스 인증 또는 문자로 인증하기를 누르시면 이름, 주민번호 7자리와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모두 입력하신 다음 보안 문자를 입력해 주시고 아래 확인 버튼 눌러주신 다음 인증번호까지 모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개인정보 수집, 이용 등에 관한 동의가 나오는데요. 영업용으로 활용하기 위한 수집이 아니라 보험 가입 여부와 미청구 보험금을 조회하기 위한 목적이니까 해당 내용 읽어보시고 동의함에 모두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가 가입한 보험 내역과 함께 아래 미청구 보험금 조회 결과와 휴면보험금 조회 결과까지 나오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께서도 보험금 찾으셨을까요? 저희 부모님께서는 무려 100만 원이 넘는 돈을 찾으셨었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도 부디 내가 놓쳤던, 몰랐던 보험금 꼭 찾으시고 늦기 전에 수령하셔서 절대 아까운 보험금 날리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참고로 해당 홈페이지를 사칭하거나 또한 보험금을 환급해준다고 유인하면서 개인정보를 수집하고 또 이걸 판매하는 곳들이 증가하고 있다고 하니 보험금을 찾으려면 개인정보를 입력하라는 내용의 광고창들을 보신다면 절대 입력하지 마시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내보험 찾아줌은 개인정보를 수집해서 판매하거나 영업 목적으로 활용하지 않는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미수령 보험금 12조 원에 대한 정보 알려드렸는데요. 우리 시니어님들께서도 찾으셨나요? 관련하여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